8월 25일 수요일 미래로 떠나는 여행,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14장 24절에서 32절. 실패 없는 경영이 있을까요? 제가 군생활을 할 때 항상 대대장님이 적과 싸워 반드시 이기자가 아니고 건강하게 제대하자라는 훈시를 주시곤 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 군 안에서 인명사고가 많이 날 때였습니다. 이렇듯 어느 조직이나 추구하는 바가 있고 그 시대의 상황을 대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명문 가정에도 그 가정의 정신을 대표하는 가훈이 있지요. 무려 300년 동안 경주에서 가장 존경을 받은 최부잣집에는 무려 6개의 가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의 벼슬은 하지 마라. 흉년기에는 땅을 늘리지 마라. 주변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등등이었습니다. 그 시대 유교 문화와 양반 문화를 뛰어넘는 철학이었던 것이죠. 동일하게 기업에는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철학은 시대를 뛰어넘고 환경을 넘는 변하지 않는 가치죠. 당장의 이윤을 우선시할 것인가, 아니면 앞으로의 미래 가치에 더 우선시할 것인가. 후자가 철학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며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하나님만의 경영 철학이 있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경영이란 조직과 그룹의 사명과 비전에 부합하도록 그룹 내의 자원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우리는 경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경영자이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성경에서 원어적으로 경영이란 단어는 야하츠로 어떤 것을 계획하다라는 뜻입니다. 개역 성경은 대부분 계획하는 것을 경영하다는 의미로 대체 사용하기도 했지요. 본래 경영이라는 뜻 자체가 성경적인 용어인데요. 헬라어 오이코노미아 들어보셨죠? 오이코스는 집을 말하고 노미아는 법칙 규범입니다. 집을 잘 다스리는 규칙, 여기에서 이코노미가 나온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13장에서 16장까지 읽으면서 하나님이 바벨론, 모압 같은 이방 나라를 어떻게 다루고 계시는지, 그리고 그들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경영 안에 있다는 것을 오늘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영 철학을 묵상해 보고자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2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라는 책을 짐 콜린스가 썼는데요. 거기에 위대한 기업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좋은 기업들이 몇 년간 성공 가도를 달렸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와 장애물을 만났을 때에 가치의 본질을 저버리고 그냥 장애물만 뛰어넘는 걸 생각하다가 사라지는 기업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기업이 코닥이었습니다. 필름 회사죠. 디지털 카메라가 등장하고 나중에는 모두가 사진사가 되는 스마트폰이 나오는 바람에 더 이상 아날로그 필름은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그 변화 시기를 읽지 못하고 과거의 것을 고수하다 결국은 다 사라지게 된 것이죠. 사람이 하는 모든 경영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무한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수많은 기업가들이 처음에는 철학을 가지고 당장 뛰어들지만 결국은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 그리고 장애물을 만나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지금 팬데믹 기간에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원자재를 구하려고 해도 물건이 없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러다 보면 단가를 맞추어야 하고 마감 시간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 우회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해도 어쩔 수 없는 환경이 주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경영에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어쩔 수 없이 방향을 바꾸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살아있는 말씀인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경영 철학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익을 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때로 99마리의 양들을 들에 두기도 하셨죠. 아주 비효율적인 선택을 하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시고 독생자를 주심으로 우리 백성들을 살리시는 경영 철학을 가지셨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바벨론과 모압의 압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지난 7월 20일 기사를 보니까요, 따돌림 당하는 딸을 위로하기 위해 아버지가 4년간 위로의 손편지를 쓴 사연이 ABC 방송을 통해서 공개되었습니다. 딸이 학교에서 왕따, 불링을 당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2017년 8월이었습니다. 아빠의 직장 문제로 이사가 잦았고 딸은 어쩔 수 없이 전학을 여러 번 다녀야 했죠. 그러던 중에 딸 에디슨의 성적이 점점 떨어지고 등교를 두려워하는 모습을 본 아빠 크리스는 이상함을 느꼈고 딸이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 탓 같아 괴로워했던 아빠는 딸의 도시락 가방에 격려가 가득한 사랑의 쪽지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아빠의 손편지는 4년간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690장이 넘는다고 합니다. 물론 이 편지를 읽고 날마다 새 힘을 얻은 딸은 2년 후부터 밝아졌고 자신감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 편지는 학교 교장선생님의 권유로 편지를 엮어서 Lucky Enough라는 제목의 책을 펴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다 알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에 아파하는지, 무엇 때문에 염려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십니다. 매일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상황에 맞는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죠. 미래로 떠나는 여행을 함께 시작했는데요. 하나님은 미래를 가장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렇기에 가장 완벽한 인생의 가이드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는가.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교만해서, 우리가 콧대가 높아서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이 있어 듣지 못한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경영 철학을 깨닫게 되었사오니 오늘 이 하나님의 경영 철학이 내 삶 가운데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가 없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이미 승리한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